자, 오늘은 바위솔 화분, 네, 일반 화분이 올라갔고 바위솔 화분이 올리니까요. 네. <laughs> 자, 바위솔 화분, 얘가 전에 마감돼 가지고 많이 또 찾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들어왔습니다. 몇 개 안 돼요. 딱 10개 들어왔는데 <laughs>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것이 있고 조금씩 이렇게 오그라진 것도 있고, 그거 멋스럽죠? 바위솔 화분이라. 얘는 가로가 30cm도 되고 29cm는 되나? 제가 사람들이 보내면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다 그래서 하여튼 30cm 되고 30cm 넘은 것도 있고 29cm 되는 거 있어요. 하여튼 제가 안 재봤는데 좀 작은 것도 있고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손으로 만들어서 딱 똑같지는 않습니다. 예, 35,000원짜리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거 있고 그 다음에 22,000원짜리가 마감돼서 다시 들어왔는데요. 이것도 20,000원에 세일해서 드립니다. 요것도 사이즈가 다 똑같지는 않아요. 딱 26cm가 된 것도 있고 더 된 것도 있고 덜 된 것도 있고 그럽니다. 근데 거의 비슷비슷하기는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 내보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은 바위솔 전문 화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위솔도 심어도 되고 다육이도 심어도 되고 야생화도 심어도 됩니다. 자, 오늘도 할인에 할인을 더 많이 해드리니까요. 네, 잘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얘네들은 택배 싸기 힘든 것이 있어요. 네. 자, 1번 제가 이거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이거 35,000, 5만원짜리, 원래 5만원짜리였는데 세일 엄청 해드립니다. 3만원에 원가도 안 되죠. 자, 1번에 가로가 25, 높이가 22, 35,000원짜리 3만원에 갑니다. 이거는 이렇게 크고요. 제가 무거워서 못 들어요. 얘가 손목이 아파서. 자, 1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생겼고, 자, 물구멍도 있고요. 자, 1번에 35,000원짜리 30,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2번 갑니다. 2번은 엄청나게 세일합니다. 주신 사장님이 욕할까? 자, 가로가 24.5, 높이가 22, 70,000원짜리 50,000원에 갑니다. 오늘. 네, 3개 있습니다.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해서 한 개에 5만원씩에 갑니다. 자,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자, 3번. 3번은 가로가 30, 높이가 11, 18,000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바위솔 같은 야생화 같은 거 심으면 됩니다. 이렇게 틀리게 생겼어요. 세 개가 좀씩. 네. 넓고 좁고 이렇게. 자, 3번 가로가 30, 높이가 11, 18,000원짜리 15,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거는 엄청 가성비 좋은 건데 엄청 많이 팔았거든요. 그래도 많이 남았네. 또 드려가지고. 자, 4번은 가로가 22, 높이가 8.5, 8,000원짜리 7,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새로 들어오면 8,000원입니다. 이거 마감될 때까지 7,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자, 4번. 자, 5번 갑니다. 5번. 5번 엄청 커요, 사이즈가. 자, 이렇게. 가로가 34, 높이가 11.5, 45,000원짜리 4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고 바이솔 화분입니다. 오, 이렇게. 네, 물구멍도 크고. 자, 이렇게 쭉쭉쭉쭉 생겼습니다. 네. 자, 5번 갑니다. 가로가 34, 높이가 11.5, 45,000원짜리 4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6번입니다. 가로가 26, 높이가 9, 22,000원짜리 20,000원에 갑니다. 자, 22,000원 엊그저께까지도. 자, 멋진 화분이죠? 요렇게 수제 화분이에요. 손으로 직접 만든 화분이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4개 남았습니다. 재고가 딱 4개. 자, 6번입니다. 가로가 26, 높이가 9, 22,000원짜리 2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7번 갑니다. 7번도 가로가 22, 높이가 10, 18,000원짜리 16,000원에 갑니다. 자, 얘도 옆에 거하고 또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네, 요렇게 물구멍도 엄청 크고요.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바이솔 가을에 지금 많이 심죠? 지금 심어도 죽지 않습니다. 네. 다음, 얘는 택배가 곤란합니다. 오신 분에 한해서 제가 조금씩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는 32cm인데요. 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막 그래요. 요게 좀씩 다릅니다. 자, 32. 네. 그 다음에 높이가 21. 네, 60,000원짜리입니다. 요렇게 3개 남았습니다. 네. 얘는 <laughs> 물구멍도 크고요. 생김새가 아주 멋지게 심어놓으면요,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자, 8번에 60,000원씩 갑니다. 직접 오시면, 얘는 택배가 곤란합니다. 직접 오시면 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9번입니다. 9번 가로가 19, 높이가 24, 45,000원짜리 40,000원에 가는데요. 얘도 직접 오시면 조금씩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택배 싸기가 좀 힘들어요. 자, 여기 옆에 거하고 똑같은데 얘는 큰 애고 얘는 작은 아이입니다. 네. 자, 10번 갑니다. 10번 한 번도 세일을 안 했어요. 네, 세일 가격이라요. 자, 가로가 37, 하나, 둘, 세 개 세트로 갑니다. 세 개 세트. 항아리 뚜껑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자, 재고 큰 게 30cm 가로가, 그 다음 거 27, 그 다음에 24, 높이가 8.5cm고, 그 다음에 세트로 40,000원짜리 오늘 처음으로 3,000원 할인해 드립니다. 37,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세 개.
하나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바이솔 심어서 항아리 위에 올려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물구멍도 요렇게 나 있습니다. 10번 세트에 37,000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요, 야생화 심어도 되고요. 바이솔 심어도 되는데 창 종류 심어도 돼요. 모든 걸 심으셔도 세일을 엄청나게 합니다. 자, 11번 가로가 26, 높이가 21.5, 8만원짜리 6만원에 갑니다. 얘는 구멍이 두 개가 뚫어졌고 엄청 큽니다. 요렇게 이네. 밖에 놔둬도 날아가지 않아요. 무게감이 좀 있어요. 네, 요렇게 해서 네. <laughs> 자, 11번 가로가 16, 높이가 21.5, 8만원짜리 6만원에 가겠습니다.
약간 거기 이것만 안 갈리면
자, 12번 갑니다. 12번은 엄청난 큰 사이즈고요. 가로가 50cm 됩니다. 50cm. 그 다음에 세로 저쪽으로 20cm, 높이가 13cm, 25,000원에 갑니다. 엄청 크죠? 바이솔. 네. 세덤 종류 심어도 되고요. 야생화 심으셔도 되고 많이 심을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사이즈요. 25,000원밖에 안 합니다. 자, 13번 갑니다. 가로가 24, 높이가 16, 6만원짜리 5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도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밖에 야생화, 동백나무, 뭐 이런 나무, 동백나무, 뭐 나무 심으신다고 이런 화분을 많이 가져가시더라고요. 제가 무거워서 못 드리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진은 따로 주시라고 하면 제가 따로 드릴 수 있어요. 13, 가로가 24, 높이가 16, 6만원짜리 5만원에 세일합니다. 14번, 가로가 21, 높이가 19, 35,000원짜리 3만원에 가겠습니다. 옆에 거는 좀 넓고, 네, 좀 낮은데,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에요. 16cm니까 얘는 좀 농분 비싸게 좀 높은 분이에요. 똑같이 생겼는데, 네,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자, 14번 가로가 21, 높이가 19, 35,000원짜리 3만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요. <laughs>
네, 15번 가로가 20.5, 높이가 22.5, 35,000원짜리 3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영상 찍는데 손님도 오셨고, 네, 이렇게. 자, 35,000원짜리 3만원에 세일합니다. 이렇게 멋지게 생긴 분입니다. 네, 그림도 이렇게 살짝씩 들어있는 것도 있고요. 자, 15번 가로가 20.5, 높이가 22.5, 35,000원짜리 3만원에 세일합니다. 자, 16번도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화분이. 야생화 분재 같은 거 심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육이도 좋고 바이솔도 좋고. 자, 16번 가로가 23, 높이가 15, 35,000원짜리 3만원에 가겠습니다. 사각입니다. 3개 남았어요.
사각. <laughs> 네, 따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제가 손이 안 좋아서 들 수가 없어요. 자, 17번 가겠습니다. 가로가 17, 높이가 14, 22,000원짜리 2만원에 가겠습니다. 가벼운 거는 제가 들어드릴게요. 이렇게 사각. 네, 멋지죠? 화분 사각이 더 비싼 거 아시죠? 사이즈. 자, 17번 색깔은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자, 17번 가로가 17, 높이가 14, 22,000원짜리 2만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거 내가 딱 두 개 남았네. 예, 빨간 화분. 자, 가로가 22, 18번입니다. 가로가 22, 높이가 27, 5만원짜리 4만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이 화분은 수지 화분이고요. 네, 이렇게. 밑에 거는 조금 넓어요. 네, 그래가지고 얘는 이렇게. 자, 18번 가로가 22, 높이가 27, 5만원짜리 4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19번 갑니다. 19번 이거는 창화번으로, 네, 저 엄청 가볍죠. 네, 아시죠 여러분들? 물마름 좋고, 네, 가볍고. 자, 얘는 제가 떨어지면 항상 갖다 놓은 화분입니다. 가로가 23, 높이가 16, 25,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색깔은 전에 이렇게 뭐 테두리만 있는 거 아시죠? 네, 이분을 많이 아신 분들은 아마 많이 아실 겁니다. 자, 19번 20, 가로가 23, 높이가 16, 25,000원입니다. 자, 20번 가겠습니다. 가로가 31, 높이가 16.5, 45,000원짜리 4만원에 가겠습니다. 이 화분은 <laughs> 제가 5만원짜리인데 45,000원에 세일했다가 또 4만원에 세일한 것입니다. 얘는 짱짱하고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네, 자, 물구멍도 크고요. 자, 20번 가로가 31, 높이가 16.5, 45,000원짜리 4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21번은 택배 불가합니다. 얘가 크다 보니까 가면서 잘 깨지더라고요. 얘가 물마름이 좋아서 잘 깨져요. 네, 자, 21번은 오셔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가로가 30, 높이가 18, 5만원짜리 45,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 25,000원짜리는 그래도 덜 깨진데 얘는 커가지고 잘 깨지더라고요. 택배 불가입니다. 22번도 택배 불가입니다. 자, 가로가 35, 높이가 24, 10만원짜리 9만원에 세일합니다. 오시면 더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가 코끼리 다리 마냥 생겼어요. 엄청 커요. 이렇게 10만원짜리 엄청 크죠? <laughs> 자, 9만원에 세일한데 오시면 좀 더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자, 23번입니다. 가로가 28, 높이가 21, 4만원짜리 3만원을 세일합니다. 얘는 2개 남았어요. 이 화분도 많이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엄청 큰 화분입니다. 28cm면. 네. <laughs> 자, 23번 가로가 28, 높이가 21, 4만원짜리 3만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하겠습니다. 바위솔 화분, 네, 야생화, 다육이 화분, 네, 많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